출퇴근 매일 이용하고 있는 석계역 근처 버스 정류장입니다. 이곳은 금연구역인데도 흡연은 물론이고요. 이처럼 버려진 담배꽁초가 빈 화단을 가득 채웠습니다. 산책길 공원, 골목길 보도블록, 심지어 어린이 놀이터까지 우리의 발길이 머무는 모든 곳에 온통 버려진 담배꽁초로 넘쳐납니다. 해양쓰레기 1위가 무엇인지 아세요? 플라스틱 빨대요? 아닙니다. 해양쓰레기 1위는 바로 담배꽁초였습니다. 어민들의 생업을 위협할 정도로 보다시피 심각한 수준입니다. 해양쓰레기 1위가 바로 담배꽁초입니다. 이렇게 버려진 담배꽁초를 우리가 먹을 수 있다는 거 아세요? 어떻게 먹게 되는 걸까요?
네, 흡연자가 담배꽁초를 길거리에 버리는 모습 낯설지 않게 볼 수 있죠. 이렇게 버려진 담배꽁초는 시간이 지나면 미세 플라스틱으로 분해되는데 이게 바다로 흘러가서 어류의 몸속에 쌓이고 결국에는 이 어류를 섭취하는 사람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버려진 담배꽁초는 바람이나 비에 의해서 막 굴러다니다가 수로나 하수구에 들어가 점차 작은 입자, 즉 미세 플라스틱으로 분해됩니다. 먹이 사슬에 의해서 이렇게 분해된 미세 플라스틱을 물고기가 먹고 결국 그 물고기를 우리가 먹게 되는 거죠. 얼마 전 유튜브에 올라온 담배 피는 개입니다. 끔찍하지 않나요? 사람들은 담배꽁초가 미세 플라스틱이라는 걸 알고 있을까요?
예? 처음 들어봤는데요. 미세 플라스틱? 몰랐어요.
이 담배꽁초가 미세 플라스틱인 거 아세요?
아, 몰랐는데 이거. 그냥 필터가 그 종이나 이런 걸로 만들어지는 줄 알았는데.
플라스틱이라는 인식이 없으세요. 필터 부분인데 그게 셀룰로스 아세테이트라는 식물성 플라스틱입니다.
담배 필터가 궁금해져서 해부해 보았습니다.
필터 부분은 되게 종이가 두껍네요. 물에 들어가면은 쉽게 분해가 되긴 하겠네요. 그리고 이게 보기에는 정말 무슨 플라스틱인지 모르겠는데.
흡연은 자유입니다. 하지만 담배꽁초 투기는 자유일 수 없습니다. 우리의 건강까지 위협하는 담배꽁초 투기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흡연자분들 도대체 왜 담배꽁초를 길에 버리십니까?
휴지통도 없고 휴지통 찾아러 다니기도 그렇고 주위에 담배꽁초도 많이 버려져 있으니까 더러우니까 버리게 되는 거죠.
를 피고 이렇게 가게를 들어왔는데도 가게 안에도 버릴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자체가 버리게 만드는 것 같아요, 사람을 그냥. 그러니까 버리면 안 되는 게 맞는데 이게 또 계속 들고 다니기 좀 그런 물건이다 보니까 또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쓰레기 양 중에 부피로 따지면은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한 3분의 1은 된다니까요, 담배꽁초가. 이런 데도 봐봐요. 담배를 핀 건 좋은데 재떨이에다가 좀 피고 나서 꽁초 좀 버려줬으면 싶어요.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입니다. 담배꽁초 투기로 인한 주민 갈등도 점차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 주민이 아침에 잠깐 주운 담배꽁초 양입니다. 생각보다 너무 많지 않나요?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 궁금해서 담배꽁초 문제에 대해 주도적으로 활동하고 계신 환경연합을 찾아갔습니다.
연합이 제일 주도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게 <laughs> 궁금.
아, 네, 감사합니다. 담배꽁초를 주요 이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공간에서 주우면서 이제 캠페인 활동을 했고요.
네.
자원봉사 친구들이랑 같이 모아가지고 한 7만 개였나? 추산이 7만 개 정도의 담배꽁초를 이제 저희가 이제 성탄절 때 뭔가 재미난 걸 해보자라는 기획을 해서.
이제 담배랑 같이 이제 휴대용 재떨이를 가지고 다니시면서 이제 거기에다 이제 꽁초를 따로 모았다가 나중에 자기가 버릴 수 있는 장소에서 그걸 이제 이렇게.
환경연합을 다녀온 후 직접 휴대용 재떨이를 몇 개 사서 흡연자분들께 나누어 드려봤어요.
이거 모르겠는데 이거? 처음 보는데?
거기다가 재를 버리시고 해보세요.
아, 이렇게 버리라고 이렇게? 아,
그리고 씌우고.
이렇게 버리는 거야, 이렇게?
어떤가요?
이거 괜찮네. 가지고 다니면.
이렇게 꽁초를 버릴 수 있는 쓰레기통만 설치해 주어도 담배꽁초 길거리 투기는 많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흡연자, 비흡연자 구분 없이 보이는 사람이 먼저 담배꽁초를 주워봐요. 플로깅이라고 아시나요? 플로깅은 스웨덴에서 일어난 캠페인인데요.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최근 들어 조깅이나 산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자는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도 한번 주워봤습니다. 담배꽁초는 하나하나 주워야 해서 생각보다 쉽지는 않아요. 버려진 담배꽁초도 이렇게 모아지기만 하면 훌륭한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퇴비 쓰레기통 같은 좋은 정책이 계속 추진되려면 정부와 지자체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이 필요합니다. 또 생산자는 책임지고 직접 수거해야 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담배꽁초로 인한 화재 발생, 담배꽁초로 인한 배수로 막힘, 그로 인한 물난리 원인 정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우리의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는 담배꽁초 미세 플라스틱 문제의 심각성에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 계속해서 담배꽁초 이렇게 버리시면 담배꽁초 드셔야 합니다.